이번에는 footer 부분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챌린지 마지막입니다. Footer이고요. 자, 섹션 메인이 끝났어요. 메인이 끝났고, 자, 이 부분 검정 색깔 배경에 이제 흰 색깔 글씨 있는 부분은 footer로 들어갈 거예요. Footer로 넣어줄 거고, 자, 회사 소개, 개인정보 처리 방침, 이용약관, 메일 문의라고 나와져 있는데요. 목록이죠. 목록이고, H2 클래스 블라인드로 처리해서 회사 소개, 뭐 개인정보 처리 방침, 이용 약관, 여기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보고 넘어갈 수 있도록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링크가 모두 걸려져 있습니다. UL로 해줄 거고요. 링크 걸려 있으니까는 내부로 묶어도 되고 안 묶어도 상관없어요. LI로 들어갈 거고요. A로 들어갈 거예요. 모두 4개의 메뉴가 필요하겠네요. 회사 소개 들어가고요. 자, 개인정보 처리 방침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조금 글씨가 좀 진하게 흰 색깔로 보이죠? 나머지는 좀 회색깔 글씨인데 얘는 좀 글자 색깔이 좀 진하게 흰 색깔로 보이고 있어요. 왜? 이거는 요즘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강조를 하도록 할게요. 스트롱으로 강조해서 개인정보 처리 방침 입력해 주고요. 다음에 여기도 이용약관, 다음에 메일 문의 라고 넣어줄 거고요. 여기 보면은 이 부분 회사 소개와 이 개인정보 처리 방침 사이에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는 이런 구분선이 있어요. 이 구분선은 우리가 의미를 전달해야 될까? 안 해도 될까? 안 해도 되죠. 이런 것들은 CSS에서 백그라운드로 처리를 하면 됩니다. 굳이 전달 안 해도 돼요. 만약에 근데 나는 CSS로 백그라운드 처리하고 싶지 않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다 넣으셔도 돼요. 여기 바깥에 넣으면 안 되고요. 여기다 넣어야 됩니다. 여기다가 Shift 누르고 이렇게 이런 걸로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배경으로 처리를 하는 게 낫겠죠. 이렇게 하는 것보단 넣어 주었고요. 자, 여기 UL 넣었고 얘네들 넣었는데 보니까 어떤 게 있어요? 여기 오른쪽에 또 메뉴가 있네요. 그래서 한번 묶어 주도록 할게요. <laughs> 섹션으로 div로 묶을까? 섹션으로 묶을까? div로 묶을까? 개인정보 처리 방침, 이용약관, 메일 문의, 회사 소개. 섹션 할까요? 섹션으로 묶어주도록 할게요. 왜냐면 여기가 지금 두 개가 있어. 두 개가 있어서 일단은 이렇게 한 팀 묶어 주었고요. 아니면은 여기를 이렇게 지금 줄이 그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묶어도 될 것 같아요. div로 한번 묶어주고 Div로 묶었어요. 여기 이 부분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만큼을 div로 묶은 거예요. Div로 묶어주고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을 제목이랑 같이 들어가기 위해서 섹션으로 묶어주었고요. 여기도 섹션으로 묶어줄 예정입니다. 이 초록 색깔을 묶어준 이유는 이 초록 색깔 아래쪽으로 선이 있어요. 물론 이 선을 얘한테 안 묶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얘네들 기준으로 했을 때 위에도 선 있고 아래에도 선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한번 묶고 위아래 선을 넣어도 됩니다. div 안 묶고 얘네들 왼쪽 오른쪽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처리를 해도 돼요. 이 상황에선 div 빼도 됩니다. 이 div 생략 가능하다. 생략 가능하고요. 자, 그래서 섹션 이렇게 들어가서 한 팀, 한 팀 왼쪽으로 가는 팀, 한 팀, 무엇인가 하나는 왼쪽으로 가고 하나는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 하나 이상의 것들이 한 왼쪽 가고 오른쪽으로 가야 할 때는 무엇인가로 묶어주면 좋다. 그래서 우리는 섹션이라는 걸로 해서 회사 소개 개인정보 처리 방침 얘네들을 묶었어요. H2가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묶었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는 이 페이스북 이런 내용들, SNS 관련된 내용들도 한 번에 묶어서 오른쪽으로 보내줄 건데요. 이번에는 UL 너무 많이 해봤으니까는 DL로 한번 묶어볼까요? DL로 묶으면 제목이 들어가기 때문에 섹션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DL로 묶어서 DL로 묶어주고 DL의 자식으로는 DT와 DD가 올 수가 있다. DT는 사실 여기에 SNS인데 여기 SNS 바로가기죠. SNS 바로가기인데 여기서 내용이 보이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클래스 블라인드로 처리를 해서 눈에 안 보이지만 화면에는 읽어줄 수 있도록 넣어줄 거고요. 모두 링크가 걸려져 있으니까 DD 안에 A로 해서 링크를 걸어줄 거고 총 5개. 자, 하나, 둘, 셋, 넷, 5개 만들어 주고요. 자, 페이스북 얘네들은 이미지가 다 따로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다가 이미지 이렇게 처리를 할게요. 아이고, 다시 지울게요. 다시 복사할게요. 하나, 둘, 셋, 넷, 5개 이미지 처리를 해주고, 자, images 폴더에 있는 SNS, 페이스북 넣어주고요. Alt에다가 페이스북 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Images 폴더에 있는 SNS 블로그, 얘는 네이버 블로그, images 폴더에 있는 SNS, 이번에는 카카오 스토리, 얘도 카카오 스토리, Images 폴더에 있는 유튜브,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넣어주고 얘는 인스타그램. 마지막 images 폴더에 있는 유튜브, SNS, 유튜브 넣어주고 유튜브. 자, 이렇게 해서 SNS 부분, 이 부분 했는데요. UL로 해도 되고요. DL로 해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도 DL로 아니고 UL로 넣어도 됩니다. 그래서 DL로 전체 묶었고 제목을 넣는 DT, 내용에 해당하는 DD로 만들어 주었어요. 자, 이제 요 부분 갈게요. 다음 칸이죠. 다음 칸. 여기 고객만족센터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요. DL이 끝났고 div 끝났고요. 여기도 한번 묶을까요? div로 묶어서 회사 정보니까는 company라고 하나 클래스를 만들어 줄 거고요. 주석을 달아놓게. div가 많이 나오게 되면 헷갈려요. 그래서 끝나는 주석은 이렇게 느낌표 빼기 빼기 하고 슬래시 2개 이런 식으로 넣어주거나 아니면 느낌표 빼기 빼기 하고 company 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능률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얘는 로고죠. 로고인데 footer에 있는 로고는 무엇으로 markup한다? Footer에 있는 로고는 P로 한다. P. P고 링크 안 걸려 있고요. 이미지만 바로 있네요. img에서 images 폴더에 있는 put any 이고요. 여기 있는 내용은 any 능률이라고 쓸까요? Any 능률 이렇게 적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요 왼쪽이고요. 여기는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하나의 팀이고 이 안에서 얘 왼쪽, 얘 가운데, 얘 왼쪽, 얘 오른쪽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 한 팀 만들어 줘야 되겠죠. 한 팀 섹션으로 들어갈까요? P 들어가 있고 company 안에 섹션에서 A 제목인데요. 제목 쟤는 뭘로 할까? H2로 할까 그냥? H2, H2. 원래는 제목 안 했었었는데 any 능률이라고 넣어주고요. 다음에 여기 회사의 저작권 정보에 관련된 주소와 저작권 정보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 부분은 우리 어떤 태그 들어가지? Address 들어가면 되겠죠. Address 태그로 들어갈게요. Address 태그로 묶어주고요. 이 부분은 복사를 해올게요. 여기까지 복사를 해서 넣어주고, 자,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이렇게 띄어져 있죠. 자, 얘네들은 떨어져 있는 글자들은 뭐 P로 해서 한 줄, 한 줄 하셔도 되고요. 그냥 뭐 BR로 처리를 해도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66267, 66267, 6, 사업자 번호, 사업자 번호, 주민등 사업자 번호 여기까지 한 팀이고요. 그 다음에 통신신고 판매, 정보조회, 정보조회 부분은 링크가 걸려 있기 때문에 여기는 링크. 정보조회 부분은 링크가 걸려져 있어요. 링크가 걸려져 있고, 그 다음에 다음 줄, 그 다음에 com 여기까지 다음 줄, 그 다음에 호스팅 능률 들어가 있고요. Copyright 부분이네요. Copyright 부분은 우리가 small 태그로 넣어볼까요? Small로 해서 여기까지. 아니네요. 여기가 여기네요. Small이 여기네요. Small이고요. BR 처리 해주고, 여기 C는 entity code로 and copy. 잘 모르면 여기에 entity code HTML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은 entity code 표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찾아서 자주 사용하는 거 여기 있죠? and copy 또는 and #169 들어가면 되는데 보다시피 이 entity code는 특징이 이렇게 and 표시와 세미콜론, and 표시와 세미콜론으로 해서 내용이 들어가 있다. 이 특징이 이런 특징이에요. 그래서 헷갈릴 수 있는 이런 애들, 오류가 날 수 있는 태그들은, 내용들은 entity code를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entity code로 해서 들어갔고요. Address까지 해서 들어갔어요. Small 있는데요. 다음 줄로 넘어갈게 만들어 주었고요. 다음 부분입니다. 고객 만족 센터이네요. 고객 만족 센터도 섹션으로 묶어줄까요? 섹션 H2 H2 고객 만족 센터라고 넣어주도록 할 거고요. 다음에 여기는 DL로 해보도록 할게요. DL로 묶어서 DT DT 15668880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요. 얘네들은 뭐예요? 전화번호죠. 고객 만족센터 전화번호.
클래스 안 보이죠? 클래스는 블라인드 처리해서 전화번호라고 넣고 내용을 들어갈 건데 링크는 안 걸려져 있어요. 1566에 8880 그 다음에 슬래시 080에 838에 8880 이렇게 해서 DD 하나 만들어 주었고요. 다음은 DT 운영 시간이죠. DT 운영 시간 넣어주고요. 시간 DD 900에서 18시까지 넣어주고요. 다음에 주말 및 공휴일 휴무일은 휴무일 안내죠. 그죠? DT 해주고 눈에는 안 보이게 블라인드 휴무일 안내 이렇게 넣어주시고 DD 주말 및 공휴일 휴무 적어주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 정보 변경에 관련된 내용 DT 구독 정보 변경 DD 전월 10일까지 이렇게 해서 자, 화면에는 안 보이는 내용들을 좀 적어 주었어요. 전화번호에 대한 내용하고요. 그 다음에 휴무일 안내에 대한 내용을 적어 주었는데요. 접근성을 좀 올려주기 위해서 제목 1566-8880 번호만 있으면 얘가 전화번호인지 뭐 가격인지 어떤 번호인지 우편 번호인지 알 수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스크린 리더기를 사용하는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접근성을 올려서 눈에는 안 보이게 나중에 처리를 할 거고 화면에 스크린 리더기가 읽어줄 수 있도록 내용을 넣어봤습니다. DL로 처리를 했지만 UL로 처리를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되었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패밀리 사이트인데요. 패밀리 사이트에 대한 내용에는 내용이 많이 있죠. 이렇게 화살표를 내렸을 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 select 메뉴죠. drop-down 메뉴라고도 불러줍니다. Drop-down 메뉴라고도 불러주는데요. 얘는 사실은 폼에 있는 select로 만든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폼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두 번째는 일반 방법으로 해볼 거예요. 두 가지 방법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 섹션이 끝났고 자, 폼 들어갈 거죠. 폼 패밀리 사이트의 폼입니다. 액션은 뭐 아까 전에 있었던 뭐 서버 주소 넣어주시면 되고요. Method는 뭐 POST로 들어갈 거고 폼에 여러 가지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name 하나 넣을까요? Name은 패밀리 사이트 이렇게 해서 name 해서 넣을게요. 왜냐면 지금 위에도 우리가 하나가 있어요. 그때 안 넣었는데 지금 한번 넣어 볼 거고요. Select select가 들어갈 건데 무엇을 선택하는 건지에 대한 레이블 들어가 줘야 되겠죠. 여기는 family site 선택, 뭐 관계회사 선택 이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Family site 선택 이동, family site 이동으로 해서 family라고 넣어줄 거고 아이디도 family라고 넣어줄 거고요. Name도 그냥 뭐 똑같이 쓸게요. 뭐 얘는 name은 상관없는데 family 넣어주시고요. Select 넣어주시고 옵션 들어가면 되겠죠. 옵션에 any 능률 들어가는데요. 손가락 모양이 나와 있는데 얘는 우리가 나중에 CSS로 손가락 모양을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옵션 해주고 여기다가는 any 뭐 능률 NEUNG 뭐 L, RUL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영문으로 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고 다음에 또 옵션에서 이번에는 퀴즈 any 퀴즈 이런 식으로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Book any book. 자, 이렇게 해서 밑에 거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메뉴를 만들어 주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을 볼 때 이렇게 잘 안 보이죠? 이런 식으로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얘를 일반으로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일반으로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은 잠시 주석 처리를 하고 일반으로 하게 되면 어떻게 하냐면 자, 이 부분을 한번 묶어요. 섹션으로 묶어주고요. 그 다음에 family site라고 들어가 있네요. Family site, family, 아이고 아니죠. Family site로 묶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섹션 div를 하나 만들어서 얘를 클릭했을 때 나오는 화면이죠. 얘를 클릭했을 때 나오는 화면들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능률, any 능률 A로 다 이렇게 처리를 하면 돼요. Any quiz A any books 이렇게 처리를 하면 돼요. 그래서 섹션에 있는 A를 클릭을 하게 되면 div가 보여라. 나중에 이런 식으로 명령을 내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처리를 하셔도 되세요. 그러면 보이는 화면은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나중에 모양이 만들게 CSS로 모양을 처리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 있는 부분까지 만들어 보았고요. 아랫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래에 있는 부분은 한번 P로 한번 묶어 주었고요. 다음에 오른쪽에 메뉴이기 때문에 전체 div로 한번 묶어 주었고 하나의 문장에서 P로 한번 묶어 주고 P로 한번 묶어 주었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저작권 정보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P로 묶어준 다음에 저작권